자, 이 나무 뿌리가 실처럼 이렇게, 자, 실처럼 이렇게 내려와서 이게 특이한 게 어떻게 이거 나무 저 위에 꼭대기에서 실뿌리가 내려와. 맘이 한참 올라가요. 한참 올라가다 안 보여? 실뿌리가 쭉, 아이고 하늘이 보이고 햇빛이 노출돼. 자, 더덕더덕 붙어있는 이 뿌리들 완전 바위를 집어 삼키네, 삼켜. 하면 이러니 그 단단한 바위가 견뎌나지 못하고 무너지는, 참 봐요. 야, 이게 뿌리가 봐요. 완전 나무를 그냥 나무가 뿌리가 덮어 씌워진 모습이. 아이고, 나무 뿌리의 위력을 여기 와서 보게 되네. 참, 엄청나구만. 또 앙코르와트 가면 더 큰 모습을 볼 수 있겠지. 그래도 구사원인데 다 망가지고 복구가 힘든 지역이. 이 무거운 돌을 어떻게 가공을 해가 운반했을까. 상당히 오랜 역사가 있을 텐데, 야. 지금도 이걸 운반하기는 <laughs> 굉장히 어려워. 지금도 이 돌 운반하려면 어렵지.
그거지, 못 빼지. 왜 빼겠노, 이거를.
그때 당시에 이거를 운반했다.
지금도 포크레인 와서 더 내겠나?
포크레인은 뭐 장비 기준에 맞춰 들면 되게 되겠지만, 이 다치지 않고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, 이건 뭐 톱질했나?
잘라내네.
가죽 소리. 찍어봐라. 아니, 거꾸로 찍는 사진이가 아니라. 뒤에 한 사람 안 나온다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
빨리 나가라!
먹어. 자,
그렇지. 됐다.
오케이. <coughs> 나무가 참 특이한 나무네, 그게.
이 아까 하수 먹었나?
무슨 뭐 나서
그래, 뭐 다시. 다 똑같더라.
아니다, 38도.
똑같더라, 똑같아, 진짜. 그 다음에
아, 불교 유적이네, 그죠? 저걸 봐서는 불교 유적.
불교 대박. 조 잣대가지고.
그 조각 해놓은 거 봐라. 똑같이 도장 찍어놓은 것 같다. 뭐.
야, 이거 양이 얼마나 한 명 되겠다. 2명 가자. 한 명이 있잖아. 2만 300에서.
나가지 마라. 내 손가락에 좋아할게.
너무 대단해.